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9시 25분쯤 됐네요. 아침인데 오전에 미팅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I'm walking the tightrope, baby. I'm doing my best to hold the line, drifting off the shoreline, baby. And I'm halfway through to cross the border now.
자, 미팅을 마치고 다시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미팅은 뭐 잘 끝났고요. 네. 이제 사무실 들어가서 또 작업해야죠. 사실 뭐 미팅할 때는 머리가 반짝반짝 하는데 또 사무실 들어가서 작업하려면 또 잘 안 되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사무실 들어가면 긴장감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미팅할 때랑 좀 미팅할 때 머리가 싹싹 돌아가는데 이게 또 사무실에 앉아있으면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 항상 초심의 마음으로 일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미팅했을 때 돌아가는 머리 엄청난 속도로 돌아가거든요. 대충 이제 개발할 미팅했을 때 뭐 어떤 기능을 원한다 그러면은 그때 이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서 그런 알고리즘이라 그러나요? 큰 설계도가 이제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탁탁탁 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그게 빠른 시간 내에 그 머릿속에서 딱 정리가 돼야 이게 된다 안 된다를 고객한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능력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떤 식으로 머릿속에서 설계가, 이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설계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딱딱딱 설계를 해서 만들면 되겠다. 사무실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되겠다. 그런 게 딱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게 가능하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좀 자료를 찾아보고 해야겠습니다. 그러면은 보류, 그리고 쉽지 않은 거 안 됩니다. 그런 거 바로바로 고객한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고객과 대화하는 순간에 그게 머릿속에서 설계도가 그려져야 되거든요.
근데 뭐 어느 정도 경력이 되면 그게 되지만 경력이 없거나 뭐 그런 경우는 쉽지가 않죠. 그리고 이 내용을 잘 모르거나. 아무튼 고객과의 미팅도 중요합니다. 그렇게 빨리빨리 결정을 못 내리면 신뢰감을 줄 수가 없거든요. 아무튼 세상이 점점점 복잡해지는 것 같이 보여도 그걸 얼마만큼 단순화해서 일의 효율을 올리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게 이제 IT 개발자들이 해야 될 일이고요. 자, 이제 바로 사무실로 가서 코딩을 미뤄왔던 코딩들을 빨리 해치우죠. 오늘 미팅한 거는 오늘 어느 정도 좀 끝냈으면 좋겠네요. 기억이 다 사라지기 전에.